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에쿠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연식 15년식이고요. 차량 상태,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성능, 기능 상당히 양호하고요. 주행감, 운행감 아주 양호합니다. 하체 잡소리 일체 없고요. 쇼바 수리가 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하체 고무 패킹류가 일부 교체가 돼서 단점 부분은 최대한 잡았고요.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짧은 차량이 매물로 나오질 않아요. 정말 <laughs> 찾기 힘듭니다. 20만 킬로가 줄줄이 나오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15만 킬로 이하가 나오질 않아요. 이 차의 단점, 중요한 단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교환이 됐고요. 요게 판금이, 요 부분이 판금이 됐습니다. 요 앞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이 판금이 됐어요. 요 필라. 그래서 경미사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른 부분은 뭐 치명적인 그 안전이라든가 차량 내구성에 손상이 가는 그러한 손상은 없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합니다. 앞쪽 휀다 보세요. 이거 어차피 도장이 다시 되는 포인트 깨끗하게 광상태 그대로 올라와 있고요. 휠 4개가 요런 그 VS500 프레스티지 그러면은 휠이 요게 순정이에요. 순정인데 모서리는 전부 다 살짝씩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휠이 표시가 잘 안 나요. 그냥 들여다보고 이게 단점이지 하고 한단 본다면은 뭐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태 보시면은 이게 단점이라고, 단점은 단점인데 그렇게 저거 하고요. 타이어 마모도 보면은 상당히 양호한 상태요. 70% 정도 보시면 되십니다. 엣지 부분 보시면은 그대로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70%하고 80%, 88, 90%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몰딩 부분에는 변색은 없어요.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이 크게 변색되거나 하는 거는 산화에 의해서 하는 것, 변화가 되는데 그런 부분은 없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뒤쪽 타이어 휠하고 타이어 상태는 다 똑같습니다. 4개 타이어가 똑같고요. 휠 스크래치 정도는 모서리 이 부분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 정도, 거의 비슷하고요. VS500 프레스티지 5인승이고요. 4인승 아니고요. 15만 4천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자, 옵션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요. 실내 VS500 프레스티지 등급은 옵션 사항이 다 똑같죠. 단지 있을 옵션, 없을 옵션 다 있고요. 천정에 보시면 스웨이드 가죽인데 썬루프가 빠졌어요. 국산차는 이렇게 항상 썬루프가 빠지더라고요. 썬루프 있는 차 타다가 이 썬루프 없는 차 타면은 뭔가 허전한 감을 느껴요. 그렇고 요 부분 여기에 끈적거림이 발생하는데 싹 제거해서 연마해서 제거를 했어요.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신품으로 교환하면 더 좋겠지만 신품으로 이거 전부 다 여기 핸들 부분 이 부분을 교체한다 그러면은 돈 100만원 이상 간다 보시면 되세요. 뭐 차량 아끼실 분은 새로 교체하셔도 되시고요. 메모리 세팅 버튼, 전동 버튼, 여기 VS500 프레스티지 등급. 자, 시트 보시면 사용감 별로 없죠. 깨끗하죠. 또 이쪽에 좌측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이용할 것이냐, 그 다음에 센서 이용할 것이냐, 사이드 전동 브레이크, 트렁크 버튼 이렇게 있고요. 핸들에 약간 사용감은 있어요. 좌측에 요거는 제가 보완을 할까 하고 있습니다. 제가 탈 거면 보완할 거고, 여러분들이 보완해 달라고 하면 해드릴 거고요. 자, 좌측에는 우측에는 깨끗하죠. 좌측에 여기 살짝 마모가 됐어요. 손바닥으로 돌리는 그것 때문에. 요거 보완해 달라고 그러면 제가 보완을 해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동승석 쪽 보시겠습니다. 키는 리모컨 키하고 카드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키만 넣고 다니셔도 되시고요. 저 앞에 고객님이 <laughs> 오셔서 보신다고 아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린 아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저기 왁스를 발라놨었는데 벌써 발을 올려놓는 바람에 이렇게 흙이 묻었습니다. 흙이. 요거 미처 제가 생각 못하고 촬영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촬영 진행합니다. 자, 동승석 쪽 도어 상태. 그 다음에 사물함 열어봐 드릴게요. 사물함에는 매뉴얼, 이렇게 매뉴얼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이렇게 이건 8인치, 8인치가 살짝 넘을 듯 합니다. 대개 차들이 요게 그 내비 기능이 고장이 거의 뭐 90%죠. 이거 에쿠스는 그렇더라고요. 거의 90% 내비가 고장나. 근데 이 차는 내비 고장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앞쪽에 보면 가죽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네, 핸들에 보시면 요게 2015년형이기 때문에 이게 휠 라운드 방향이고, 여기는 이렇게 그 2013년 이전식은 요게 사각형이죠. 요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 cruise control, 그래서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음향 관련 버튼, 보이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기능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보면 이 부분 깨끗하죠. 차량 보면 여기 요 차는 에쿠스 리무진 같으면은 동승석 쪽에 통풍 시트가 없어요. 근데 이 차는 VS500은 운전자용이기 때문에 이게 통풍 시트가 있죠. 동승석 자리, 그 다음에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작동 버튼, 차고 높이는 버튼, around view 기능, 요거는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여기는 미디어 설정 버튼, 차량 설정 버튼, 그 내비 설정 버튼들, 요거는 전자기어봉이라고 하죠. 요거 때문에 에쿠스가 2013년식은 500만원 내지 400만원 싸죠. 그럼 2015년형이니까 이게 2013년형의 똑같은 차보다 400만원이나 500만원 위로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여기는 컵홀더고요. 컵홀더 뭐 별거 없으니까 닫고요. 여기는 재터리가 아니고 AUX 단자, USB 단자. 재터리는 없네요, 이 차. 나도 이거 생각을 못했고요. 자, 여기는 오디오 기능 이상 없고요. 일단 공조 시스템 좋고요. 모니터. 자, 여기서 이제 시동을 걸고 도어는 다 열렸습니다. 위쪽을 설명을 안 드렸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서 상품화집에서 청소는 좀 깔끔하게 좀 못된 부분은 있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천정은 말 그대로 스웨이드 가죽 상태. 또 열리면 불 켜지는 버튼, 룸 램프 버튼, 선글라스 보관함. 천정 보실게요. 천정 회색 가죽이고요. 살짝 뭐 그렇게 지저분하지는 않고 아주 뭐 신품처럼 깨끗하지도 않고 그런 개념으로 중고차 개념 수준에서는 뭐 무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자, 도어가 이렇게 다 열렸어요. 양쪽에 다 도어 4개를 다 열어놨습니다. 도어 열어놨고요. 지금 시동소리 들어오는 거 들으셨을 테고, 여기 오디오는 제가 줄이겠습니다. 모니터는 부팅되고 있고요. 이렇게 계기판은 약간 워밍업이 좀 부족하게 아래층에서 끌고 올라왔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작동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작동하고 있고요.
별 특별한 건 없어요. 뭐 이상 문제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모니터 여기서 보여드릴 게 후진 했을 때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핸들 돌리면 궤적이 같이 이동해 주고요. 요거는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해서 요거 보는 방법, 이렇게 좌측, 자, 후진 기어 변속해서 around view 보는 방식은 요거 선택하기에 따라서 다 틀려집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열화가 살짝 덜 하고요. 전방 카메라는 살짝 열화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전방 카메라는 이렇게 around, 요게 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죠. Around view 있고요. 앞좌석에서 설명드릴 부분은 거의 설명드린 것 같아요. VS500 프레스티지 등급. 예, VS500 프레스티지 등급이 주행거리 짧은 차 그렇게 기다리는데 없어요. 20만 킬로짜리 뿐이 안 나와요. 자, 뒤쪽 도어 상태 그대로 봐주시고요. 전동 햇빛 가리개는 이렇게 장치가 이렇게 열리면서 올라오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뒷좌석 상태 깨끗합니다. 사용감 없고요. 뒤쪽 armrest에 이렇게 기능 선택 버튼들 다 그대로 있고요. VS500 프레스티지는 옵션은 뭐 따지지 않으셔도 돼요. 깨끗해요. 도어 상태도 그렇고 뭐 엔진 상태가 깔끔하니까요. 그 다음에 모니터 이렇게 더블 모니터 있고요. 뒤쪽에 공조 시스템 켜져 있고요. 오토로 켜져 있네요. 오토로 켜져 있고요. 요거는 여기서 <laughs> 설정해서 닫아야 되니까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뒤쪽에 전동 햇빛 가리개는 올라가 있고요. 천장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뒤쪽에서 앞쪽 보시는 모니터가 저게 8인치가 아니네요. 9인치 정도 되네요. 9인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핸들 쪽 보시고요. 조수석 쪽, 천정 쪽 앞에 이렇게 뭐 깨끗한 면도 있고 중고차 개념으로 제가 탈까 하고 제가 VS500을 그렇게 하나 구하려고 했는데 주행거리 짧은 걸 구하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판매하면서 타볼까 그런 차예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깨끗하고요. 바닥에 오염된 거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청소는 상품 맛집에서 조금 빈약하네요. 빈약하게 됐고요. 그거는 감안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기 예비타이어 있고요. 여기까지 먼지 청소를 싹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완벽하게 완전 무사고, 이쪽은 완전 무사고, 앞쪽에 휀다 쪽 경미사고 있는 것만 단점이다 보시면 되고요. VS500 프레스티지 5인승 차량. 자, 후드 열고 엔진은 보시도록 할게요. 주행감하고 드라이빙 상태, 이건 아주 좋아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엔진 소리 보시면은 V8 엔진인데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해요. 소리가 깨끗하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성능검사 아주 양호한 상태고요. 깨끗해요. 엔진 소리, 엔진 자체가 차에 앉아서 accelerating 하고 드라이빙 할 때 보면 거의 소리가 안 들어올 정도. 렉서스만큼 조용하다. 그 독일차보다는 상당히 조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전체 모습 한번 더 담으면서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고 필요하신 분 가져가셔도 되시고요. 또 해당이 안 된다, 좀 부족감이 많다, 가격이 안 맞는다 그러시면은 뭐 제가 타도록 하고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목적을 항상 내포하고 구매 진행을 합니다. 자, 안 팔릴 경우에 내가 탈 수 있는 차, 내가 탈 수 있는 차 고객님이 사시면은 고객님께 드리고, 가격이 좀 맞을래나 그거는 참 저도 고민이에요. 그렇다고 빼드리고 거래하면 무의미하고요. 빼드리고 거래를 한다는 이게 매입 가격하고 상품화 가격이 벌써 200만 원 정도 들어가 버렸으니까 참 고민이 많네요. 어쨌든 차는 드라이빙 상태, 운전 상태 좋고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타기에는. 내가 타기에 괜찮은 거, 고객님들도 뭐 타실 때 괜찮지 않을까. 그렇다고 아주 이거보다 주행거리 짧고 더 좋은 차, 더 깔끔한 차 찾으려면 있긴 있겠죠. 이렇게 VS500 프레스티지 등급 5인승 15만 5천 킬로 차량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 감사드립니다.